어느 무더운 여름날 한 집사님이 시내버스를 탔습니다. 근데 시내버스에 사람들이 좀 많이 탔었어요. 그런데 한 정거장을 딱 지나쳐가다 보니 한 아주머니하고 아이들 5명이 타는 거예요. 근데 이 5명의 아이들이 워낙 유별난가 한 애는 땡깡을 놓고 떼 쓴다고 하죠. 떼 쓰고 한 애는 뛰어다니고 한 애는 엉엉 울고, 하여튼 애들이 부잡스럽게 놀아요, 사투리로. 또 이 엄마는 또 유별나가지고 아이들을 하나는 또 뛰어다니면서 애 하나 붙잡으려고 하고 또 소리를 빠락 지르면서 조용히 하면서 하지. 그 무더운 여름날 시내버스 안에서 이 아주머니랑 이 아이들이 사람 그냥 짜증나게 확 이 집사님을 짜증나게 해버리더라는 거예요. 이 집사님이 그런데 그때 짜증이 확 올라올 때, 맞아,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지, 그래 감사해야겠다, 그러면서 마음으로 기도했대요. 하나님, 첫 번째로 감사합니다. 저런 마누라가 내 마누라가 안 된 것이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두 번째 감사합니다. 저렇게 유별난 애들과 함께 살지 않으니 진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감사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껏 이 집사님의 감사 내용이 뭐냐? 저런 아내와 저런 아이들과 함께 살지 않는 것을 감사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저런 아내와 저런 아이들과 함께 살아도 감사할 수가 있냐라는 거예요. 그런 아내와 그런 아이들, 정말 조금 너무 밖에서 너무 힘들게 하는 그런 아내와 아이들이 내 아내와 아이가 아니라는 것은 어느 누구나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아내와 그 아이들이 진짜 내 아내고 내 아이들이라면 그런 환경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추어져 있는데 감사한다는 것은 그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집안이 든든하고 돈도 물질에 어려움이 없고 가족이 모두가 건강하고 남편도 말 잘 듣고 아내도 참 현모양처고 자녀들도 참 공부 열심히 하고 착하고 부모 잘 섬기면 그건 조건이 갖추어 있는 상태에서 어느 누가 감사할 줄 모르냐는 거예요. 그거는 불신자도 누구나 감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진짜 신앙인, 성숙한 신앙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건이, 환경이 열려있지 않고 환경이 갖추어 있지 않는 속에서도, 감사할 수 없는 조건 속에서도 감사하는 것이 바로 성숙한 신앙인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하박국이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박국은 하나님께 뭐예요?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더라는 거예요. 감사의 찬양과 기도를 올려드리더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감사할 수 없는 조건이 우리에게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감사를 회복하여 날마다 감사를 넘치게 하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바로 무엇이냐? 환난 날의 감사라는 겁니다. 오늘 본 말씀 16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들었대요. 전쟁의 소식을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대요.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지금 뭐 했어요? 기다림으로. 이게 전쟁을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왜? 바벨론 군대가 지금 쳐들어오게 생겼거든요. 그러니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뼈가 썩어간대요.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뭐 한다고요? 떨리는도다. 지금 바벨론이 전쟁을 일으켜서 지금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려고 하더라는 거예요. 그 소식을 내가 들으니 어떻습니까? 창자는 흔들리고 입술은 떨리고 뼈는 썩어가고 있고 그리고 온몸이 막 부들부들 떨리는 환난이 자기에게 찾아왔다라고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환난이 올 때 하박국 선지자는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렸다라는 거예요. 환난 속에서 감사의 조건을 찾아서 그리고 그 조건을 붙들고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을 올려드렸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여순 반란 사건 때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 동인 동신 두 아들이 죽었습니다. 이들이 학교에서 어떻게 해요? 끌려가 가지고 예수쟁이라고 하고 반미 사상을 가졌다 하면서 엄청 두들겨 팼어요. 피가 나도록 두들겨 패고 또 순천 경찰서로 끌고 가가지고 순천 경찰서에서 너 예수쟁이니까 예수 안 믿는다고 말하면 살려주겠다. 그러니까 그때 그 두 아들이 그들을 받다 전도했어요. 예수 믿으라고, 그리고 구원받으라고. 그래서 그들이 총살을 당했어요. 총살을 당하고 난 다음에 나흘 후에 손양원 목사님 부부가 그 소식을 접해 듣고 아들의 장례식 때 그 유명한 9가지 감사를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손양원 목사님이 그 동인 동신 두 아들을 어떻게 해요? 너무나도 뭐예요? 사랑했지만 미국 가려고 유학 준비를 하고 있는 두 아들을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는 거에 9가지나 감사했고, 그리고 자기의 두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자기의 양아들로 삼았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환난 가운데서도 9가지의 감사 조건을 찾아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뭐냐? 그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의 사랑을 알았기 때문에 그 주님의 사랑 안에서 감사의 조건을 찾을 수가 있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고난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그 환난 속에서 주님의 사랑이 손양원 목사님을 붙잡아 주었기 때문에 감사의 조건을 찾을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8장 35절 말씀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여러분들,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겠습니까? 어떤 환난이나 곤고가 와도 우리를 절대로 끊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고 어떤 환난이 와도 끝까지 뭐예요? 감사의 조건을 찾아서 감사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박국 선지자는 없는 것 중에서도 감사를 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 말씀 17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그 다음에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하면서 6가지 없는 것들에 대해서 쭉 나열합니다. 그런데 이 6가지는요, 없다고 지적한 이 6가지는 우리가 생활하는데 꼭 필요한 것들이에요. 보세요. 무화과 나무는요, 무화과는 양식의 일종입니다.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으면은요, 음료수, 포도주를 만들어서 음료수로 먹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음료수로 썼어요. 감람나무는 꼭 필요한 기름이 필요했기 때문에 기름으로 썼고요. 그리고 밭에 먹을 것이 없었다는 건 뭐예요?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양이 없다는 건 바로 뭡니까? 양을 통해서 고기도 먹고 양의 털을 통해서 옷을 만들어 입었어요. 그리고 소가 없다라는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밭을 갈고 일하는 중요한 수단이었는데 그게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더욱 양과 소는요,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꼭 필요한 제물이었더라는 거예요. 이것들은 내가 일상생활에 모두가 꼭 필요한 것들이었어요. 이 꼭 필요한 것들이 나에게 하나도 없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께 뭐 했다는 거예요? 감사의 조건을 찾아 감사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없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한번 보십시오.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 받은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빈몸으로 와가지고 지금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이 많은 것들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불평하며 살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돈이 적다, 집이 없다, 그리고 아내가 마음에 안 든다, 남편이 마음에 안 든다, 부모님 때문에 자식이 속썩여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들이 많은데 그것들을 보면서 감사할 것이 아니라 나에게 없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불평하며 원망하기 때문에 내 삶이 행복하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어진 모든 조건이 불만족스럽다고 불평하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현재의 삶에 만족하지 못한 사람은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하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주어진 환경 속에서 우리는 늘 감사하며 나에게 주신 것들을 바라보며 감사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실 옛날에 우리나라가 어땠습니까? 지금보다 너무나 가난했어요. 못 벌고 그리고 더 못 살았어요. 우리나라가 북한보다 못 살았고요, 필리핀보다도 너무 못 살았어요. 그렇게 못 살던 우리나라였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에게 밥 먹을 때마다 무슨 소리 들었냐? 밥알 한 톨이라도 떨어지면 주워 먹어라. 한 톨이라도 밥에 밥그릇에 밥알이 붙어 있으면 다 먹어라. 양말 꼬매 신고 팬티 꼬매 기워 입고 그러면서 얼마나 그랬습니까? 옛날에 양말 발톱 이렇게 하나 나오는 것쯤은 그냥 아무 창피한 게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누구나 다 양말 구멍 나가지고 그렇게 신고 다닌 게 다반사였어요, 여러분들. 다반사. 뭐 그 옛날에 또 이야기 들어보면 뭐 보릿고개도 있다, 또 뭐 일제시대 때부터 고생한 거 이야기를 어렸을 때 들어보면 뭐 솔가지를 먹었네, 소나무 껍질을 뭐 벗겨 먹었네부터 시작해서 실제로 난 보지는 못했지만 그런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듣고 살아왔어요, 여러분들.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요, 야, 진짜 여러분들 앞에서 죄송한 이야기지만 어렸을 때 정말 그 짜장면 한 그릇 먹어보는 것이 정말 소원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짜장면 한 그릇 얻어먹고 싶어서 중국집 운영하는 친구네 집에 책가방 들어다 주며 맨날 놀러 갔어요. 왜? 친구 오면 짜장면을 한 그릇 줄까봐. 그러면서 진짜 생일 때나 한 번, 졸업식 때나 한 번 먹어볼 수 있는 게 짜장면 아니었습니까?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심지어는 저는요, 우리 형님한테, 하나밖에 없는 우리 형님한테 가장 잊지 못할 감사거리가 뭔지 아세요? 저 초등학교 5학년 때 저희 형이 마포에서 전도사하고 있었어요. 그때 저를 마포 공덕동 로타리 옆에 있는 그 중국집에 데려가지고 짜장면 한 그릇에 400원짜리 그거 저한테 사줄 때 저는 지금도 그거를 잊지를 못하고 우리 형한테 너무 고마운 거예요. 왜요? 그때는 정말 그게 귀했고 너무 먹고 싶었던 거였기 때문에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때는 그렇게 힘들고 어려워서 너무나 가난했기 때문에 정말로 오직 의지할 것은 주님밖에 없었어요. 주님의 은혜를 사모할 수밖에 없었어요. 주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주님께 갈급해하고 주님의 은혜를 사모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 지금은 주신 것들이 많으니 적금 통장을 바라보고 웃을 수 있고, 또 집 문서고 땅 문서고 건물 문서고, 저 문서 이름을 잘 모릅니다. 집 문서, 땅 문서, 건물 문서 바라보면서 우리는 그런 걸 바라보면서 지금 행복을 느끼잖아요. 그런 걸 없다고 또 슬퍼하잖아요. 그런데 옛날에는 누가 집 문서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됩니까? 누가 옛날에는 무슨 보험 증서라도 하나 있었습니까? 옛날에 무슨 뭐 주택적금이라도 뭐 누가 있었습니까? 그 옛날에는 통장도 하나도 없던 시대에 오직 바라볼 거라고 누구밖에 없었어요? 주님밖에 없었으니 오직 주님의 은혜만 사모하고 주님께 내가 갈급하면서 주님께 목 놓아 울며 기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때는 그래서 주님의 은혜가 사모되었고 그 갈급한 심령으로 주님께 올려드릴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신 그런 많은 우리에게 체험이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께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머님이 금지교회에 계실 때 쌀이 다 떨어졌더라는 거예요. 쌀이 다 떨어졌을 때 먹을 것이 없잖아요. 먹을 것이 없는데 목사님 아침 식사를 해드려야 하는데 하나님 쌀이 없어요. 그래서 새벽부터 일찍 나가서 하나님께 기도했대요. 하나님 쌀이 없어요. 아침 식사를 해드릴 쌀이 없네요. 목사님 아침 식사 해드릴 쌀을 하나님 좀 주세요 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새벽 기도 끝나고 딱 집에 왔더니 정제에 누가 부엌에다가 쌀을 갖다가 이렇게 갖다 놨다라는 거예요. 옛날 목회자 치고 이런 간증 없는 목회자가 어디 있습니까? 옛날 성도님들 치고 이런 간증 없는 성도님들이 누가 계시냐는 거예요. 우리는 다 그때는 의지할 거란 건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내가 가진 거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그때 오직 주님의 은혜만 바라보며 살았기 때문에 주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은혜, 내 소원을 응답해 주시고 내 갈증을 해소시켜 주신 그 은혜를 믿고 살았기 때문에 없어도 행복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너무 풍요로워요.
넘쳐요. 그러다 보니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갈급해하며 하나님께 매달리기보다는 세상적인 방법을 찾아 나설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에는 주님의 깊은 은혜를 많이 체험했지만 이제 오히려 풍요로워지니까 그런 주님의 깊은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었더라는 거예요. 진정한 감사는요, 내가 가진 것이 없을지라도 자족하는 삶을 사는 것이 진정한 감사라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6장 6절에서 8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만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올 때도 빈손으로 왔지만 갈 때도 빈손으로 갑니다. 여러분, 내 안에 자족한 마음만 있으면 입을 옷과 먹을 양식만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만족하게 살면 우리는 뭐예요? 감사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데, 입을 옷과 먹을 것은 넘쳐나는데 우리는 자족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만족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도 가지고 가지 못할, 죽으면 하나도 가지고 가지 못할 그것들을 붙잡으려고 더 욕심을 내고 더 욕심을 내고 더 욕심을 내고 살아가다 보니 만족한 삶을 살지 못하고 결국에는 감사하지 못하고 더더욱 마지막 결론은 행복한 삶을 살지 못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시대를 더, 더, 더 시대라고 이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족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그래서 나에게 난 빈손으로 왔으니 옷 한 벌과 먹을 양식만 있는 것만으로도 나는 만족합니다 라는 자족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날마다 만족한 삶이요, 날마다 감사하는 삶이요, 날마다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성숙한 신앙인의 감사는 비록 내 생활에 꼭 필요한 것이 없을지라도 만족하며 사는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하박국 선지자는 오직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한다라고 오늘 본 말씀 18절 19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뭐다? 힘이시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환난 중에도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을 찾았고 내가 꼭 필요한, 나에게 꼭 필요한 것들이 없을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할 조건을 찾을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으로 인하여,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내가 기뻐하고 나에게 힘이 되신 하나님으로 통하여 내가 뭐 한다고 그래요? 내가 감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 말씀 다시 한번 18절 19절에 보면 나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그 하나님이 나의 뭐가 되어 주셨다? 힘이 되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감사할 수 있는 것은요, 바로 무엇 때문이냐? 하나님이 자기의 구원자가 되어 주셨고 하나님이 자기의 힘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 나의 구원자이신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데, 이 하나님을 남에게 글로 듣고 뭐 배워서 이론적으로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시고 이론적으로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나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나의 요새가 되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 말씀 다시 한번 18, 19절에 나라는 말이 몇 번 들어간가 보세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나라는 단어를 몇 번 썼어요? 6번이나 단어를 썼어요. 이 두 구절 속에 6번이라는 단어를 나를 나라는 말을 한 이유가 바로 뭐냐? 내가 실제로 겪어본 하나님, 객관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주관적인 하나님, 남에게 간증을 듣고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어 라는 그런 남에게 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실제로 경험해 보니 나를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 주셨다라는 체험적인 고백. 이것이 바로 뭐예요? 내가 환난 속에서도, 내가 없는 것들 중에서도 그 하나님을 내가 만났고 하나님을 내가 체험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은 분명히 전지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기를 원하며 우리에게 좋은 것을 예비해 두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로 갚아주시기를 원하는 분입니다. 우리에게 생명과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진짜로 믿는 믿음만 우리에게 있다면 환난 가운데서도, 생활 속에 꼭 필요한 것들이 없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감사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과거에도 일하셨고 지금도 일하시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일하십니다. 그 동일하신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하박국 선지자처럼 체험하십시오. 그래서 남에게 들은 하나님이 구원의 하나님이시고 힘이 되시고 요새가 되시고 피난처가 되시고 바위가 되시고 산성이 되신 하나님이라는 이론적으로 객관적으로 아는 하나님으로 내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야 라고 소개하는 것이 아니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체험해 볼 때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내가 체험해 보니 하나님은 구원자 하나님이야. 내가 체험해 보니 나를 힘들 때마다 일으켜 주시고, 내가 구덩이에 빠졌을 때에도 나의 손을 잡아 건져내 주시며, 내가 침체되었을 때 나를 역전시켜 주시고, 내가 병들어 있을 때 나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다. 내가 힘들고 어렵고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나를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안아주고 나를 위로해 주고 나에게 소망을 주고 나에게 힘을 주신 하나님이라는 체험적인 신앙의 고백을 하는 사람만이 바로 환난 중에도 감사할 수 있고, 그리고 없는 것 중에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무리 현실이 답답하고 살기 힘들다고 해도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며 그 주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세상에 소망을 두게 되면 만족도 없고 행복도 사라지게 되어버리고 말아 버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서 3장 1절에서 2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거듭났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무엇을 생각하지 마라? 땅의 것을 바라보면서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늘의 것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 이 땅의 소망을 두고 이 땅을 바라보면 우리의 행복은 사라지고 우리는 아픔과 고통과 슬픔 속에서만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내가 죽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 나의 힘 되신 하나님만 여러분들 바라보면서 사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우리 주변에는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마음속에 상처를 안고 아픔과 고통 속에 살아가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또 질병으로 인하여 정말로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정말로 눈물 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가정들마다 문제들이 있어서 가정들마다 짊어지고 가야 할 십자가들이 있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많이 있습니다.
둘러보면 어떻게 보면 이 모든 것들, 힘들고 어렵고 경제적인 거나 질병으로나 가정에서의 여러 가지 문제들, 돌아보면 상처들, 아픔들, 고통들, 돌아보면 감사할 수 없는 조건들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감사할 수 없는 조건들이지만 감사할 수 없는 이 조건들 속에서 성숙한 신앙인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말미암아 나는 감사합니다. 환난 속에서도 고통 속에서도 아픔 속에서도 괴로움 속에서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 실제로 체험 속에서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나의 구원자가 되신 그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내가 즐거워하고 기뻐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성도가, 감사의 조건을 찾을 수 있는 성도가 바로 성숙한 신앙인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주위를 둘러봐도 감사할 수 없는 조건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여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그리고 내 안에 주관적인 신앙 고백을 통해서, 체험적인 신앙 고백을 통하여 내가 아무리 어려워도 내 소망은 하늘에 있습니다. 저 천국에 있고 하나님이 나를 반드시 내 편이 되어 주셔서 도와주십니다라는 확고한 믿음 속에서 살아간다면 지금 당장 힘이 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통하여 감사의 조건들을 찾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 말씀 하박국 3장 19절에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여기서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나의 힘이신데요. 그리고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해주신대. 그리고 나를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해주신대요. 이 말이 뭡니까? 사슴은 비록 약합니다. 사슴은 초식동물입니다. 그래서 많은 짐승들에게 잡혀먹기 때문에 도망다녀야 합니다. 사슴은 약하지만 그 발을 튼튼하게 해주셔서 사슴이 온 험중산령을, 그 험한 산을 껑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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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다닙니다. 왜요? 다리가 튼튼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비록 우리의 몸은 연약합니다. 비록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힘이십니다. 능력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십니다. 우리의 다리를 튼튼하게 해주셔서 비록 몸은 약하지만 이 튼튼한 다리로 내가 높은 곳도 얼마든지 높은 산도 뛰어넘어 다닐 수 있도록 하나님은 나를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수십 년 동안 다니는 성도님들을 보면 저는 참 감사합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는 동안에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았습니까? 환난도 있었고요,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 가정의 문제들, 여러분들이 지금 동안 20년, 30년, 40년 동안 신앙생활하며 숱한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여러분들이 이 자리를 지키고 계신다는 것은 그 모든 환난과 고난과 고통을 여러분들이 이기시고 감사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 자리에 앉아 계실 수 있었던 거 아니겠냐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 원로 목사님께 안부 전화를 드리면서 목사님 잘 지내시죠 하면서 전화를 드렸어요. 그러면서 원로 목사님께 아이고 목사님 저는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목회를 끝까지 은퇴하신 분들, 이 목사님들이 가장 존경스럽습니다. 그랬더니 뭐라 하는지 아세요? 그래, 나도 중간중간에마다 목회를 그만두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 그럴 때도 이것이 사명이기 때문에 끝까지 참고 인내했다. 그러니 목회를 오래 하신 목사님들도 중간중간에 많은 고비들이 있었는데 그때 중간중간마다 진짜 낙심하고 절망하며 쓰러질 때가 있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겨냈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실 때 항상 평탄한 길만 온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감사할 수 없는 조건들이 여러분 주변에 얼마나 지금까지 많았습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이 끝까지 이기시고 끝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바라보며 승리하셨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까지 오실 수 있는 거 아니겠냐라는 거예요. 이제 주님 오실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 그때까지라도 조금 더 참고 인내하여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다른 것 돌아보지 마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끝까지 붙잡아 하나님, 나의 하나님, 체험적인 고백을 통하여 환난 속에서도 없는 것들 중에서도 감사의 조건을 찾아 날마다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제사를 올려드리는, 그리고 감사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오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